사, 삼, 이, 일.
개봉이와 정치구판.
잉걸이.
시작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약간의 방송사고가 있었어요.
네, 그거 다 이유가 있어요.
네, 그런데 오늘 모신 분들의 이 기운이 보통이 아니다.
음, 어, 뭐예요?
유명하는 고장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그러면 <laughs>
<laughs> 네. 네, 오늘 좀 스튜디오가 꽉 차 보이죠? 화면이 꽉 차 보입니다. 오늘은 두 분을 모셨는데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궁금한 이야기가 많아요.
맞습니다.
네, 무당과 법사 부부의 이야기.
예,
네.
예, 예.
네. 먼저 간단하게 인사 먼저 시작할까요? 네, 잉걸님 나오셨고요.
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저
네, 안녕하세요. 대전에 어, 사는, 이사 간 지는 삼 개월밖에 안 됐지만은 대전에서 온 구보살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일월 천신당 구보달려.
예, 예.
구보살.
일월천신당.
아, 그럼 저는 아까 반대로 생각했네요.
예.
구보살이 아니라 신보살이다.
<laughs>
<laughs> 신보살이 아니라 구보살이다. 네, 좋습니다. 옆에 계신.
예, 안녕하세요. 저는 같이 거주하고 있으면서 법사님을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김법사입니다.
어,
네,
반갑습니다. 오늘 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채팅으로 그리고 또 이 방송으로 함께 해주고 계세요.
예.
짱아 구일이님은 야, 일, 첫 번째로 댓글 남기셨는데 벌써 날짜 남기셨습니다.
음, 아,
<laughs> 네, 그리고요. 안정경님도 오늘 요즘은 수요일이 기다려진다 말씀 주시고요.
음,
김상영님 반갑습니다. 사랑디엔 이별님, 아, 언제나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삼디비, 아이고, 스페너님, 음,
네, 오, 오늘 인사이트 티비님도 같이 인사 남겨주시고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아,
네, 그리고 최희연님, 김광원님, 그다음에 김순현님, 아, 언제나 기대되는 방송이라고.
음, 음,
아, 이렇게 용기를 주시니까 저희가 더 힘이 납니다.
음, 예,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아, 어, 악마 전쟁님, 그리고 백호만신당님,
네.
아니, 아니,
예,
어, 많은 분들이
그 위에.
여기서 밑에 따고
또 이렇게 인사해주고 계십니다.
음.
네. 아마 우리가 또 이야기 나누면서 분명히 또 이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님들과 또 함께 할 수 있는 타임이 있을 걸로 기대가 돼요.
그렇죠.
<laughs> 네.
맞습니다. 요, 우리 정치구판의 묘미죠.
그래서, 네. 아, 안진걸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방송을 시작을 해볼 텐데요.
예,
사실 이제 이 부에서 이 두 분의 음. 저는 이 러브 스토리는 항상 가슴이 설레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그 이야기를 준비해 두고
음,
예.
먼저 우리의 고정 시간인 이 띠별 운세, 한 주의 운세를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시죠.
음, 음, 그래요. 음, 이주일에 주간 띠별 운세 어떤가 한번 재미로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게 백 퍼센트 맞았으면 좋겠습니다만, 좋은 건 맞고 틀린 건 재미입니다.
네. 음. <laughs> 맞아요.
<laughs> 네.
그리고 여러분들 그 기운을 이렇게 싹싹 이렇게 일-, 일으켜 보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네.
우선 쥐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쥐띠.
예.
조금은 좀 젊은 쥐들은 직장에 적응하는데 조금은 힘들겠지만 그래도 자꾸만 재미를 들린다. 그래서 이번 주는 좀 재미있는 한 주가 되겠다.
음. 음.
새로운 업무를 하면서도 활력을 찾는 그런 게 있죠.
음.
왜 일을 시작을 하면서 힘들게 아니라 또 재밌어지는 그런 그 쥐들은 그런 적응력이 빨라서 쥐띠들이 그러겠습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열두 간지 중에 쥐띠가 그래도 처음으로 등장을 하니까 쥐띠분들 이번 주에는 아, 내가 스타트를 한번 즐겁게 끊어보자 이런 기운으로 한 주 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음, <laughs> 맞습니다. 예, 그리고 또 쥐띠 자영업원들은 무료한 시간이지만 그래도 새로운 거래처가 생겨서 재미가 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여행이나 출장의 기회가 생기는, 생기는 주간이고요.
네.
이, 이번 주는 쥐띠 중에 주류 업종에 있으신 분들은 좀 좋은 주간이 되겠습니다.
네, 주류업계.
음,
어, 뭔가 봄이니까 또 <laughs> 손님들도 좀 늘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그렇죠.
네.
소띠를 볼까요?
네.
법사님 무슨 띠세요?
저 소띠입니다.
어, 오.
아, 소띠. 제가 이렇게 영검하다니까요.
그러네. 탁 찍었는데 소띠네.
아, 큰일 났네.
<laughs> 그러니까요.
귀를 더 크게 하고. <laughs> 네.
자, 봅니다. 소띠도 개나리나 진달래 벚꽃이 이쁘게, 저, 이쁘게 보이는, 얼마나 행복하면 다 이쁘게 보이겠어요.
음. 네.
그러나 참, 그러나 자동차 운전은 좀 조심을 하자.
네.
아, 좋은 일에 좀 그런 일에 좀 자동차 사고를 조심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음.
그리고 많은 일들이 쉽게 해결된다. 그리고 문서, 뭐 어떤 문서 같은 거 해결될 그럴 좋은 운이다.
음. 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법사님 어떠십니까?
그러면 집 사, 그럼 집 사야 될 것 같네.
<laughs> 그래요.
봄맞이 집구입?
<laughs> 한번 이번 주에 갑자기 또 집을 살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음, 그리고 그,
음.
초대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그래.
오.
그래서 그런지 부, 이, 이번 주에 소띠들은 부동산업이 좀 재미를 보겠습니다.
아, 기대되네요, 진짜.
네. 범띠로 넘어갈까요?
음. 네.
보살님은 무슨 띠세요?
닭띠입니다.
닭띠.
닭띠.
네.
음.
보살님 보기에 범띠는 올해 어떠실 것 같습니까? 범띠 띠들이 올해는?
올해는 좀 작년엔 너무 힘들었거든요.
음, 음.
작년까지도. 근데 올해서부터는 슬슬 조금씩 풀려가는 형국인 것 같아요.
음.
범띠들이? 예, 그래요.
네네.
음.
범띠들 희망 가지십시오.
네.
네.
분명히 구, 구보살님께서 범띠들이 올해부터 많이 풀려간다고 합니다. <laughs> 그래요. 범띠들이 이번 주에는 출장, 여행의 기회가 많이 생길 것이고 새로운 업무에서 재미가 난다.
네. 음.
그리고 자신의 화려함을 감추지 마라.
음.
범띠들이 좀 화려한 걸 좋아하고 사실 좀 나타내기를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맞아요.
네.
그런 적이 있을 적에 화려함을 감추지 말고, 그 다음에 범띠, 이 범띠의 그 사업가들은 의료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번 주에 재미가 좋겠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음. 네. 아, 하긴 봄도 왔으니까 그 매장에 옷들도 좀 화려한 옷들도 한번 쫙 채워보시는 것도 또 이게 손님들이 많이 찾을 수 있게 하는 방법일 것 같기도 해요.
음. 아, 맞습니다. 음, 그래요.
네.
그러면 다음은 이제 토끼 때, 올해 토끼해죠.
좋습니다. 음.
토끼는 함께하는 사람들과 좀 트러블이 좀 세-, 생길 수가 있다.
네.
조금의 의견 마찰이 생길 수가 있는데 나의 의견을 줬고 상대방 의견을 존중해줘라. 할 수 있으면 그것도 사는 것에 그러니까 이제 양보하는 것도 미덕이거든요.
음.
그것도 자꾸만 연습을 해야만 됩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젊었을 때 양보를 안 하고 제 고집만 피웠는데 후회가 되더라고요. <laughs>
지금은 좀 어떻게 <laughs> 나아졌습니까?
지금은 양보를 하려고 그러는데 <laughs> 기회가 많이 없습니다.
양보할 게 없나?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밀린 돈이 들어올 수다.
음.
그래서 그런지 토끼띠들은 은행 계통에 있으신 분들이 올해 이번 주에는 재미가 좋겠다.
네.
음. 그 은행은 무슨 뭐 경기 타는 게 아닌데 이상하게 은행이 저거 되네요.
음. 글쎄요. 뭔가 상품 투자 같은 걸 하게 될까요? 어떨까요?
글쎄요. 그 새로운 신상이 나올지도 모르겠네요.
음. 네, 한번 기대해보죠.
네. 용띠네요. 법사님 보시기에 올해 용띠는 어떨 것 같습니까?
용띠요?
네.
네.
올해는 좀 답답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음.
조금 하반기 정도 됐을 때는 좀 풀릴 것 같은데 상반기는 조금 힘이 들 것 같습니다.
음, 용띠가 상반기에는 좀 힘들나?
음.
뭐 용띠도 뭐 용띠 나름이겠지만은 뭐 젊으신 분들은 조금 힘이 드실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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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드신 분들은 좀 괜찮아지실 거고
네.
경험이 있으니까. 음.
또 건강 쪽으로도 조금 문제가 생기시는 분도 있을 수 있으니 건강 관리도 좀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용띠들이 좀 그럴 수가 있고 하반기에 좋으니까요.
음.
예.
희망을 가지시고요.
네.
그래, 그럼 이번 주는 어떤 점 봅니다.
네.
이번 주엔 시원한 소식이 들린다.
음.
그 바라던 일이 해결된다.
네.
그리고 로맨스가 시작된다.
오.
좋은 거예요.
음,
두 분 용띠 기운을 받으신 거 아닙니까? <laughs>
<laughs> 그런지 모르겠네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용띠, 이, 이 용띠 분들 중에서 금속 계통에 있으신 분들이 이번 주는 좀 대박이 나겠다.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음,
음.
뱀띠로 넘어갑니다.
뱀띠.
뱀띠 기대하시는 분들 많죠?
뱀띠는 언제나 기대합니다.
<laughs>
<laughs> 네.
새로운 직장, 창업, 이사 등 이, 이동수가 있고 새로운 일들이 시작될 수가 있다.
음. 어머, 나한텐 딱 맞네.
그런데 분실수가 있으니까 조심을 좀
음. 네.
음,
해보자.
어머, 그렇군요.
예, 뱀들이 앞으로 가고 직진하는 건 좋은데 가끔 저를 좀 잘 안 봐, 옆을.
네. 네.
그게 좀 단, 단점인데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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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번 주, 다음 주 있을 일이 지금 이 말씀해주신 내용이랑 너무 딱 맞아요.
어. 음. 그래요?
네.
제가 이렇게 열-, 영감 받으시죠.
왜냐하면 자동차를 바꿀 때가 돼가지고
어.
아,
<laughs> 그래.
<laughs> 새로운 교체기에 들어가거든요.
음, 그래요.
<laughs> 네. 아무튼 잘 살펴서 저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뱀띠, 띠를 가지신 분들은 이제 건강, 의, 의학 이쪽에 계신 분들이 조금 뭐 새로운 의학을 또 발-, 개발할지도 모르겠네요.
음,
좀 재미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음은 말띠로 넘어가 볼까요?
말띠.
<clears throat> 말띠는 우리 저 구보살님은 말띠는 올해는 어떨 것 같으세요?
올해.
보자, 보자.
<laughs> 우선 법사님이 찝으셨어. 딱 하니까 법사님이 대답을 하셔야 될 것 같다. 법사님한테 물어봅시다. 말띠 올해.
말띠.
음,
역시 말띠도 뭐 다 뭐 운이 좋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니까
음, 음,
음,
뭘 해도 첫째도 건강이고
음,
음.
둘째도 건강이고 건강을 해야 내가
음,
뭐든 한다.
뭐 어떤 사업을 하든 아니든 무엇을 하든 건강이 제일 우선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일단은 뭐 대부분 지금 제가 지금 몸이 안 좋다 보니까
아,
음,
음,
뭐 건강이 제일 뭐 다 억만금이 있다 한들
음.
음,
건강이 나쁘면 모든 걸 다 잃으니까
음.
그래요.
건강 관리하시는 게 제일인 것 같아요.
네. 아, 그건 정말 두고두고 새길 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음,
건강을 잃으면 사실 참 많은 것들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요.
음,
이따가 우리 저기 법사님의 건강에 관한 그 신통함, 그리고 그걸 건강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그 이유를 좀 재밌게 들으실 겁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말띠들 좋은 소식에 이것저것 준비가 한창인데 이 일이 많아지면 기분은 좋고 하지만 커지는 사업도 커지고 하지만 조심하고 또 조심을 해라.
음, 네, 음, 네, 음,
지금 저 법사님 말씀대로 건강이라든가 여러 가지 조심할 게 많습니다.
네,
말띠들은. 그래서 그런지 말띠 띠를 가신 분들은 컨설팅이나 중개업 쪽에 계신 분들이 이번 주에는 좀 재미를 많이 보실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음.
네, 기대해 봅니다.
네. 그 다음에 양띠로 넘어가 볼까요?
양띠,
양띠는 그냥 뭐 평범한 것 같이 이렇게 지나가지만 오늘의 양보, 양보가 내가 양보를 해주면 나중에 그 배가 돼서 돌아온다.
네, 음,
그리고 중년은 허리 조심을 좀 하고 좀 이렇게 건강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다.
음, 네.
그리고 방향은 북쪽이 길하다. 왜 이 양띠만 방향을 내가 짚었나 모르겠어요.
그러게요.
글쎄 말이야.
음, 양띠분들 북쪽을 한번 잘 살펴보십시오.
무슨, 음, 그래요.
좋은 일 소식이 들어온대요.
무슨 누로 가래요.
네.
<laughs> 그래 이제 양띠 중에 직업이 음식 계통이신 분들은 이번 주에 재미가 좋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원숭이띠. 음.
원숭이띠, 보살님 좀만 참으십시오. 곧 나옵니다. 네, 닭띠.
<laughs> 그래요.
<laughs> 네.
원숭이는 소리내어 다투지 마라.
음,
애들 싸움이 어른 싸움이 될 수도 있다.
음,
그러니까 그러나 중년 나이 든 원, 원숭이들은 누군가가 돈주머니를 줄 좋은 운세다.
음,
그래서 음, 원숭이띠 중에 분식이나 밀가루 계통에 계신 분들은 올해가 이번 주가 재미가 있겠다. 음, 대신에 말다툼 좀 조심해라 이겁니다.
네. 네.
음. 그 다음은 저, 음, 음, 네, 네, 띠, 네.
원숭이띠는 말을 조심하고, 그다음에 요식, 분식업 하시는 분들은 좋은 소식이 있다. 닭띠, 드디어 나왔습니다.
닭띠는 황금 덩어리를 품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지금 하, 네, 예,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크게 성공할 것이니 항상 힘내고 좋은 기분으로 살아라 라고 이제 제가 공수를 받았고요.
황금알을 낳는 닭인가요? 네.
단 다리나 허리는 좀 조-, 조심하셔야겠다.
네.
음.
그리고 화려한 금은 보석 같은 걸 취급하시는 분들이 이번 주에 괜찮겠다.
음. 음.
근데 보살님 보시기엔 어떠세요? 닭띠는 올해
올해 후반부터는 좀 풀린다고 저도 알고 있습니다.
후반부터 많이 풀릴 것이다.
네.
네.
그래요. 그러면 또 닭띠 분들 좀 후반기엔 저하고 좀 친해 봅시다.
<laughs> 좋네요.
그래요.
법사님, 닭띠에게 이번 주에 반짝이는 게 좋대요.
예.
<laughs> 하나 선물 반짝이는 거라도. <laughs> 네. 좋습니다.
예, 그래요. 그 다음에 개띠입니다.
예, 개띠.
개띠는 반가운 모임이 많아지겠다. 그리고 잠시 쉬는 시간이 생기겠지만, 예, 많은 사람들과 자꾸만 좋은 일에 좀 어울리겠다.
음. 음.
좋은 일에 모임이 있겠다.
네.
아, 뭐 결혼식이라든가 뭐 환갑이나 이런 좋은 모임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개띠들 중에 저, 저 축산업을 하시는 분들이 좀 좋은 주간이 되겠습니다.
네. 음.
그리고 마지막 돼지띠입니다.
마지막, 돼지띠.
예, 돼지띠는 이쁘게 화장도 하고 단장을 하고 누굴 기다리고 또 반가운 사람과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갖는 아주 좋은 주간이 될 것이다.
네. 음. 음.
이렇게 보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대신에 나이 드신 돼지들은 모임이나 이런 등산 같은 데 가서 다리를 좀 조심하셔야겠어요.
네. 네.
다리가 좀 다리가 돼지가 다리가 좀 앞다리가 좀 부실한 면이 있거든요.
네.
그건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돼지띠 가지신 분들이 뭐 이렇게 과일이나 이런 먹는 것 같던 뭐 도시락이나 이런 것 같던 뭐 이런 간식이나 이거 하시는 분들이 이번 주에는 재미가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이상으로 이번 주 주간띠별운세 마치겠습니다.
저는 잉걸님 뵐 때마다 아주 신기해 죽겠어요. 어떻게 이 열두 동물들에 해당하는 이 띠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이렇게 딱 덕담을 또 해주실 수 있는지.
그 저도 이거요.
네.
사실은 이거 받으려면요.
음.
저도 참 기가 막히게 힘들어요. 한 두세 시간 걸려요.
힘들어요. <laughs> 맞아요. 아무튼 이 전해주신 이 지혜와 그리고 생활의 가르침 저희가 또 잘 새겨가지고 한 주 또 건강하게 한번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예, 예,
좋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우리가 이 부로 넘어가서 아, 너무 기대되는 이야기들.
그래야죠. 음,
<laughs> 네, 한번 자세히 나눠보도록 할까요?
음. 구보살님과 김법사님의 예, 두 부부, 무당과 법사의 부부 이야기 한번 이 부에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잠시 뒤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